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의 고급 세단 제네시스 차량이에요. 정확한 트림명은 제네시스 G80 3.3 AWD 프리미엄 럭셔리예요. 이름도 럭셔리하죠? 2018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13만 3천이고 3300cc에 280마력 5인승 차량입니다. 색상 보시다시피 예쁜 갈색이에요. 저는 처음에 검정색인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갈색이더라고요. 색이 되게 오묘해가지고 너무 세련되고 정말 예뻐요. 가격은요, 2,600만 원이에요. 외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앞쪽 tread. 얘는 여기도 LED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뻐요. 전반적으로 되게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이고요. 여기도 얘는 조금 마모가 살짝 있네요. 여기 옆쪽도 되게 깔끔해요. 흠집 제가 봤을 땐 하나도 없었고요. 뒤쪽은 앞쪽보다 tread가 좀 더 낫긴 하네요. 얘는 이름처럼 AWD 사륜구동이라서 H트랙 현대만의 사륜구동이 있고요. 자동식이라서 버튼만 눌러주면 저절로 올라가요. 네. 트렁크는 이 정도로 있고요. 얘는 여기가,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 더 스페어 타이어 있어가지고 내릴 때도 버튼 눌러주면은 닫혀요. 이거 디자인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여기도 뒤쪽, 얘는 여기 약간 기스가 있기는 하네요. 그리고 바로 안쪽 보여드릴게요. 이거 얘는 우드 디자인으로 있어서 되게 고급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에 시트 갈색이에요. 갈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 제네시스 차량만의 시그니처 디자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고급지다 되게. 계기판도 한 번만, 네.
주행거리 얼마?
13만 3,207입니다. 제가 한번 타볼게요.
네. 얘는 여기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내비게이션도 다른 보통 차보다는 조금 더 화면이 커요. 그리고 이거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laughs> 여기 후방 카메라랑 서라운드 네, 있고요. 그리고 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어가지고 저쪽에 여기서는 안 보이죠.
네, 여기서 안 보여요.
네, <laughs> 되게 신기하게 보이거든요. 속도랑 이런 거. 그리고 얘는 이쪽에 이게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열선이랑 통풍 다 조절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에어컨은 이거 <laughs> 이렇게 세게 할 수도 있고 낮게 조절도 가능하십니다. 얘도 수납 공간 있어가지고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넓네요, 안쪽에. 오, 되게 넓다. 무선 충전 가능해서 이렇게 넣어놓고 그냥 충전돼요. 너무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이거는 기능이. 그리고 나갈게요. 으아. <laughs> 그리고 뒤쪽 보여드릴게요. 얘는 뒷좌석 시트 굉장히 넓고요. 특히 다른 차와 다르게 뒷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보시다시피 조절 가능하시고, 다음에 이거 커튼도 있어가지고 수동으로 햇빛 가리실 수도 있고 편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드릴게요. 얘는 전후방이랑 내관, 외관 진짜 다 깨끗한 차량이거든요. 네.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이 차량 만약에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믿차 어플 깔아주시거나 위에 번호 있거든요. 연락 주셔서 문의사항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쁜 제네시스 한번 보고 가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